지금 핸드폰 켜서 가계약금 보내려고요? 잠깐만요. 그 손 멈추세요. 그 버튼 누르는 순간 당신 돈은 그냥 남의 돈이 되는 겁니다. 제 말부터 들으세요. 가계약이니까 임시고 환불도 당연히 되겠지? 다들 이렇게 착각합니다. 당신 생각은 그런데요. 법원의 판단은 완전히 다릅니다. 법은 그렇게 안 봐요. 아니, 왜 가짜 계약인데 진짜 계약처럼 발목을 잡냐고요? 그 이유가 있습니다. 애초에 법에는 가계약이란 말 자체가 없어요. 바로 이게 모든 문제의 시작입니다. 대법원 판례는 간단해요. 이 세 가지만 정해졌으면 이건 그냥 계약입니다. 도장 안 찍었어도요. 어느 아파트 몇 동 몇 호인지, 총 얼마인지, 돈은 언제 줄지 다 얘기했죠? 그럼 끝난 겁니다. 자, 이 상황에서 마음이 바뀌었다? 그럼 당신이 보낸 돈은 그냥 위약금으로 날아가는 겁니다. 당신 돈을 지킬 방법 딱 하나 있습니다. 돈 보내기 전에 특약을 거는 거죠. 보세요. 특약 한 줄 있고 없고가 이렇게나 차이납니다. 어렵지 않아요. 문자 메시지 딱 하나면 됩니다. 강조하는데 반드시 입금 전입니다. 자, 화면 보세요. 이 내용 그대로 보내는 겁니다. 여기서 4번, 이게 핵심이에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네, 알겠습니다. 동의합니다. 이런 답장 꼭 받고 보내세요. 제발요. 아, 중개사님이 걱정 말라고 했다고요? 정신 차리세요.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중개사님의 구두 약속, 법적으로는 아무 힘도 없습니다. 책임 못 져줘요. 기억하세요. 계약 상대는 집주인입니다. 중개사가 아니라요. 집주인 동의 증거가 있어야죠. 또 이런 말하는 분들 있죠. 24시간 안에 취소하면 된다면서요. 그건 옷 살 때 얘기고요. 부동산 거래에는 그런 거 없습니다. 단 1분 만에 취소해도 계약은 계약입니다. 못 돌려받아요. 지금 당신이 보내려는 돈, 1,000만 원일 수도 있고 더 클 수도 있죠. 작은 돈 아니잖아요. 이 문자 한 통 보내는 거 귀찮으세요? 이게 당신의 그 소중한 돈을 지켜줍니다. 명심하세요.